첫째 항이 1이고 공차가 D인 등차수열 AN에 대하여 시그마 n이 1부터 무한대까지 이거 더한 게 3분의 1 때 D의 값을 구하시오. 이거 보니까요. 여기 AN, N, AN 플러스 1, N 플러스 1. 자, N에 N이 있고요. N 플러스 1일 때 N 플러스 1이 있죠. 이거를 쭈루룩 한번 나열을 해볼게요. 1 집어넣어 보면 이렇게입니다. 자, A1분의 1 빼기 1 집어넣으면 A2분의 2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자, 2 대입해 보면은 여기가 A2분의 2 빼기 A3분의 3 이렇게 돼요. 그럼 이거 지워지는 거 이렇게 보이나요? 그렇죠? 지워지죠? 하나만 더 해볼까요? 그 다음에 n에 3 집어넣으면 A3분의 3 빼기 A4분의 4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지워져요. 그래서 첫 번째 거하고 맨 마지막 거 이거 하나 살아남는데 쭉 가면은 만약에 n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. 요 모양이 쓰인다고 볼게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되고 요거 이렇게 살아남고요. 이렇게 다 지워집니다. 자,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살아남고 이제 n을 무한대로 보내면 그 값이 3분의 2가 된다는 거예요. 그리고 다시 정리를 해보면 자, 첫째 항이 1이라고 했기 때문에 1분의 1은 1 되겠죠. 1 빼기 자, an 써볼게요. 첫째 항이 1 더하기 n-1에 여기 n 플러스 1번째 항이니까 여기 n에 공차 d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분자는 n 플러스 1 되겠네요. 자, 이 값이 n이 무한대로 갈 때 3분의 2가 된다. 자, 무한대로 보내보면은 자, n이 무한대로 보내면 요거의 계수만 보면 됩니다. 분자 분모를 n으로 나눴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그러면 d분의 1 이렇게 돼요. 그러니까 요 값이 1 마이너스 d분의 1. 자, 이쪽으로 수렴하는데 요 값이 3분의 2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요. 요 값이 요 자리 바꿔보면은 d분의 1이 3분의 1이 되고요. 따라서 d는 3이 됩니다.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